안녕하세요. 우리말한자공부 고사성어 사자성어 이 편이죠. 이십 강 오늘 단자, 끈을 단, 뭐 청개 단자, 단자 마무리됩니다. 참고로 일 편 기역, 가짜로 시작하는 건 칠십오 편 목록에서 먼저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지금 이 편 니은, 디귿 리얼 하고 있습니다. 이 편 이십 강, 네, 단검지교, 단장, 단기지개, 단장보단, 단말마, 단장취의, 끈을 단자 많다. 가시죠. 네, 한 십 분 남짓 재밌게 보시죠. 끈을 단자, 끊다, 결단하다, 나누다, 나누이다, 결단, 뭐 단연 확실하게 단정할 만하다, 뭐 조각, 한결같다, 끈을 단자, 단교, 교제를 끊는 거죠. 네, 단절, 끊어서 끊어, 끊어 잘라버리는 거죠. 단호, 일단 결심한 것을 과단성 있게 처리하는 모양을 단호, 단호한 태도. 네, 판단, 어떤 사물의 진위, 선악, 미추 등을 생각하여 판가름하는 거, 판정, 시비지심, 옳고 그런 것을 잘 판정해야 똑똑한 사람이죠. 네, 차단, 막아서 멈추게 한다. 진단, 의사가 환자를 진찰하여 어, 병이 있다 없다, 어떤 병이다 라고 딱 이렇게 판정하는 거죠. 네, 진단. 예, 진단은 의사에게. 네. 단검지교, 단검지교, 쇠라도 자를 수 있는 그러한 교제를 단검지교, 즉 친구의 정의가 우정이 매우 두터울 때 역경에서 나옵니다. 같은 말 아주 많죠. 성어가 고산유수, 관포지교, 검난지계, 네, 아주 많습니다. 쇠라도 자를 수 있는 그 우정, 예, 멋지죠? 단검지계, 단검지계 같은 말, 새라도 자를 수 있는 그러한 친밀한 우정을 같은 말들, 담교, 담수지교, 수어, 뭐 물과 물고기의 관계다. 친구 사이는 필수적인 관계다. 문경지교, 서로 목숨을 내줄 정도의 사귀다. 지란지교, 아주 그냥 난초의 향기와 같이 그냥 향기로운 백아절현, 예, 유명한 고사가 있죠. 친구 사이에 네, 내 음악을 알아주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지기, 지우, 막역지우, 뭐가 해도 마음에 거슬리는 게 없어요. 막역지우, 이러한 좋은 친구 사이 말하는 사자성어는 수십 개가 넘습니다. 단검지교, 네. 단장, 단장, 창자가 끊어진다. 얼마나 아프면 창자가 끊어질 듯 심한 슬픔과 고통, 아픔을 단장, 뭐 단장의 메아리, 예, 그런 세월을 견뎌왔죠. 우리네 어머니들. 네. 출전 세설 신어 유래, 진나라의 환온이라는 사람이 촉나라로 가던 도중 환온의 종자가 양자강의 삼효에서 원숭이 새끼를 싣고 가자 그 어미가 새끼를 그리워하며 울부짖으며 백여리나 달려와서 배에 뛰어들더니 죽고 말았다. 예, 그 자녀를 생각하는 어머니 원숭이인데도 불구하고, 네. 근데 그 죽은 원숭이의 어머니 원숭이의 배를 갈라보니 너무나도 슬퍼했던 나머지 창자가, 창자가 썩어서 마디마디 끊어져 있었다. 네, 단장, 어머니의 자녀 사랑. 네. 구애지장, 단혼, 참척 같은 말들입니다. 단장, 네, 그런 어머니 사랑으로 우리가 컸죠. 단기, 지게, 예, 그 배틀을 끊는 어떤 그러한 어떤 훈계, 단기지계, 즉 학업을 중도에 폐함은 그 짜던 피륙에 날을 끊는 것과 같이 아무런 이득이 없다. 포기하지 마라. Never give up. 공부해라. 끝까지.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끊임없이 해라. 네, 어머니의 자녀 교육입니다. 단기지교, 맹모단기 같은 말, 출전, 후한서. 맹자가 학문을 닦는 도중 학업을 그만두자고 집에 돌아오니까 어머니가 이제 교훈을 짜고 있던 배의 날을 끊으면서 아들을 훈계한 거죠. 크게 깨달은 맹자가 다시 네, 용맹정진해서 네, 공자님, 맹자님 대가에 올랐죠. 성인의 반열에. 네, 단기지계 맹자 어머니의 교훈입니다. 네. 단장보단, 단장보단 긴 것을 잘라서 짧은 것을 보태라. 네. 뭐 장점 남는 것을 좀 떼내서 부족하고 약한 것을 좀 보태라. 네. 단장보단, 네. 절장보단, 절장보단 같은 말. 단장 춘심, 예, 슬프도록 벅찬 봄기운, 뭐 이런 말도 단장 춘심. 네, 봄이 되면 좀 여심이 흔들리나요? 가을한 남자. 네, 단말마. 네, 단말마. 네, 임종시를 얘기한다. 또는 숨이 끊어질 때 마지막 고통, 비명이죠. 숨이 끊어질 때 내뱉는 짧은 비명을 단말마. 예, 시골에서 잔치할 때 돼지를 잡을 때 보면 마지막 돼지가 죽을 때 그 단말마의 비명이 들립니다. 사람도 매한가지. 단단무타, 오로지 한 가지 신념 외에 다른 마음이 없다. 단단무타, 네. 단단상약, 단단히 서로 약속한다. 단단상약. 네. 단장치의, 남의 시문 중에서 전체의 뜻과는 관계없이 자기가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갖다 쓰는 거, 엉뚱하게 해석하는 거, 단장치의, 원래 본뜻과는 상관없이 악용하는 거예요. 단장치의 하지 맙시다. 단악수선, 악업을 끊고 선업을 닦아 선도에 이른다. 멋지죠. 단악, 수선, 악을 끊고 선도를 쌓자. 네.
농단, 끈을 단자, 농단. 이, 이 뭐 요즘 뭐 농단 모르는 대한민국 사람이 없을 거예요. <laughs> 깎아 세운 듯이 높이 솟은 언덕이다. 원래는. 또는 이익을 어떤 특정의 무리가 독점하는 거, 농단. 네. 우유부단, 어물어물하기만 하고 딱 잘라 결단을 못하는 거, 결단력이 부족한 거, 우유부단. 네, 이런 남자 좀 멋이 없죠? 여자들 입장에서. 회단, 몸과 마음이 함께 아주 없어진다. 뭐 불교 얘기입니다. 네. 소승불교 무여 열반의 최종 목적 회단. 오동단각, 무, 물은 오동나무. 오동나무가 좀 이렇게 단단하지가 않습니다. 오동나무도 견고한 뿔을 자른다. 오동조차도 단각, 단단한 뿔을 자른다. 즉 부드러운 것이 능히 강한 것을 이긴다. 네, 물이 흘러서 바위를 뚫죠? 예, 유능제강, 오동단각. 네, 학경수장, 단지 적비. 학의 다리가 길다고, 학의 다리가 길다고 그걸 끌어내면 학은 설파할 것이다. 즉 천부의 특징, 재능을 뭐, 뭐 부질없이 가감할 것이 아니다. 누가 좀 뛰어나면 시기 질투하고 좀 깎아내려고 하죠? 그러지 맙시다. 각, 각자의 장점이 활짝 필 수 있도록 박수 쳐야죠. 그래야 좋은 사회 되죠. 이인동심, 길이 당금, 친구 얘기. 이인동심, 두 명의 친구가 한 마음이 되면, 마음을 합치면 그 날카로움이 쇠도 자른다. 이인동심, 길이 당금. 네, 친구가 뜻을 합치면 못할 게 없죠? 네, 언어도단, 말할 길이 끊어졌다. 네, 너무나 엄청나거나 기가 막혀서 터무니없는 어떤 상대방의 태도에 언어도단. 네, 이런 친구 멀리합시다. 사생결단, 죽고 사는 것을 가리지 않고 끝장을 내리고 덤벼든다. 사사한 거에 사생결단하는 사람, 아, 답이 없어요. 사생결단. 네, 사람 살면서 사생결단할 일 거의 없죠. 네, 요즘 원시사회도 아니고. 일도양단, 한 칼로 쳐서 두 동강이를 낸다. 일도양단, 즉 머뭇거리지 않고 일이나 행동을 그냥 과감하게 결정하고 행동하는 거. 일도양단, 우유부단과 정반대. 예, 박달나무 단도 있습니다. 박달나무, 우리 한민족하고는 아주 인연이 깊은 나무죠. 박달나무, 뭐 자작나무과의 낙엽 활엽 교목이다. 자단, 뭐 단향목, 뭐 참 빗살나무, 또는 아름다운 모양, 모양 또는 베풀다. 우리 한민족이 좀 많이 베풀었죠? 네, 박달나무 단자, 대표 단어 단군. 네, 우리 한국의 국조 태초의 임금이다.
환웅의 아들 환인, 환웅, 단군. 네, 일종의 개국신이다. 기원전 이십사 세기 무렵 아사달의 도읍을 하여 단군 조선을 건국하였다. 단군 할아버지. 단시, 중에게 베풀어주는 금전이나 물건을 단시. 단군 왕검, 예, 제사와 정사를 맡은 지도자 단군 왕검. 단향목, 뭐 자단, 백단 등의 향나무의 총칭을 단향목이라고. 네, 마지막 청계단도 있습니다. 계단, 청계나 단, 구분, 갈림, 부분이나 단락, 또는 가지나 종류, 단편 조각 방법, 또는 반필, 포, 포육, 포목이나 직물, 뭐 덩어리, 사물을 세는 단위, 단, 또는 단련하다, 두드리다, 네, 절단하다. 네, 청계, 단자, 단지, 청이 진 땅을 단지라고. 단하, 뭐 계단 등의 아래를 단상의 반대, 단하, 단계, 일의 차례를 따라 나아가는 과정, 단계를 밟아야죠. 네, 초등, 중등, 모든 학문, 모든 이런 순서 단계를 밟아야 결과가 좋습니다. 네, 순서나 차례, 단계, 수단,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행동 방도를 수단, 계단, 뭐 설명 필요 없죠. 일단락, 일의 한 단계가 끝났다. 일단락, 네, 뭐 한 단 끝난 거예요. 이제 이 단 넘어가야죠. 특단, 특별한 어떤 조치죠. 강렬한, 특별한, 보통 아닌, 네, 특단. 청계단자 대표 성어들, 분단 동거, 분단 삼도, 분단 변역, 다 종교적 얘기 성어들입니다. 부처와 보살, 중생을 교화하기 위해 분단 생사세계, 범부와 함께 사는 일, 분단 동거, 분단 삼도, 분단 변역, 이런 불교적 성어들이 있네요. 마지막 재미있습니다. 종신, 양, 반, 불실, 일단. 아주 재밌는 교훈입니다. 종신토록 밭 두독을 양보한다 할지라도 단 한 보, 뭐 땅 넓이 조금, 뭐 한 평, 네, 또 채 안 된다. 일 제곱미터도 안 된다. 옛날 농사 지을 때 농사꾼들 사이에 이거 밭 도둑 결정하는 게 뭐 비 온 다음에 이렇게 매년 봄마다 겨울마다 치열했죠. 싸움이 이웃, 이웃 사촌 사이에 서로 밭 도둑을 넓히려고. 네. 근데 종신 동안 양보해, 양보해봐야 그 한 평도 안 된다. 싸우지 마라, 사소한 걸로. 종신 양반, 불실 일단. 네, 좋은 교훈. 네, 다만 단자 넘어갑니다. 오직, 다만, 그러나 그렇지만 또 기탄 없이. 네, 다만 단, 단지, 뭐 다만 겨우 오직 한간 자주 써죠. 비단, 부정의 뜻을 가진 문맥 속에서 다만 오직, 뭐 비단, 뭐 A뿐만 아니라 B까지도. 네, 단서 흔히 쓰죠. 첫머리에 단자를 붙여 그 앞에 나온다. 본문의 설명이나 조건, 예외 등을 밝혀 나타내는 글을 단서. 부당공, 뭐 유를 인정하지 않는 공도 역시 공하다. 뭐 절대 부정의 공 좀 어렵죠.
정리합니다. 이십 강째 이 편 이십 강 단자, 끈을 단자, 청개 단자, 여러 단자 봤습니다. 단검지교, 친구 사이, 새도 자를 정도의 그러한 교제, 멋진 친구, 단장, 아, 창자가 끊어졌어요. 네, 그 슬픔, 아픔, 네, 애절함, 네, 단기지계, 누구죠? 맹자 어머니가 맹자의 교육을 독려하기 위해서 배틀을 끄는 교훈, 경계. 네. 단장, 보단, 장점을 잘라서 단점을 보충 보완한다. 단장, 보단, 단말마. 네, 마지막 생명이 끊어질 때 그 애절한 그 울음소리, 단말마의 비명, 단장 취의 시문에서 자기가 일부 용어만 따와서 다른 의도로 자기 마음대로 갖다 쓰는 거, 단장 취의. 네, 이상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분들 전파 꼭 부탁합니다. 같이 공부하는 대한민국 만들어 갑시다.